안녕하십니까, 심도령 장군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 꿈에 대해서 말씀드리냐. 알밤 꿈, 고추 꿈. 네, 소위 말해서 알밤이랑 고추 꿈을 꾸면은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게 태몽인가? 길몽인가? 아, 흉몽인가? 근데 거의 대부분 아시는 게 태몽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이게 태몽이 될 수도 있고 흉몽이 될 수도 있고 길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꿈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꾸냐에 따라서, 어떤 배경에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게 꿈이 흉몽이 될 수도 있고 길몽이 될 수도 있고 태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심도령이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어느 길가를 걸어가는데, 내가 어느 제방 쪽에 걸어가는데, 내가 어디 산에를 갔는데 밤나무에 밤송이가 주렁주렁 열린 꿈을 꿨어요. 그 꿈은 길몽이에요. 내 주머니가 두둑해지거나 아니면 내가 회사에서 인정을 받거나 또한 내가 금전적으로 힘들 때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꿈이고요. 반대로 이 밤나무에 밤이 하나도 없어. 아예 밤나무는 밤나무인데 밤송이가 한두 개씩 듬성듬성 열려있는 꿈을 봤어요. 이 꿈은 내 주머니가 빈곤해지거나 누군가에게 질타를 받거나 구설수가 휘말리거나 시비수, 관재수에 휘말릴 수 있다는 꿈입니다. 네, 이 꿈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한 어느 내가 이제 길을 가다가 아니면 밤나무 밑에서 밤송이를 따서 떨어진 밤송이를 내가 알밤 노랗게 입은 알밤을 발로 까는 꿈. 이 꿈은 무엇이냐? 남성분들, 여성분들 잘 들으세요. 혼담이 오간다. 아니면 내가 만나고 있는 여성이나 남성, 이성 친구와 결혼을 할 수도 있다. 한마디로 청혼을 받을 수가 있다. 혼담이 오간다는 꿈이에요. 그러면 심도령님, 그러면은 여자친구도 없고 남자친구도 없는 저희 같은 솔로들은 해당 안 돼요? 아니요. 해당되죠. 아, 당연히 혼담이 오가는 꿈인데 본인들도 배필을 만날 수 있다라는 꿈입니다. 내가 평생 배우자가 될 배필을 만날 수 있다라는 꿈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허나 또 반대가 있죠. 녹색 밤인데 익지도 않은 밤을 내가 어거지로 발로 까는 꿈. 이 꿈은 현재 내가 만나고 있는 이성 친구와 이별수가 있거나 아니면 혼담이 오가고 있는데 혹시라도 파혼이 될 수 있는 꿈입니다. 이거는 좀 많이 안타깝죠. 이별이라는 단어도 참 마음이 아픈데 혼담이 오가는데 이 파혼이 웬 말입니까? 예, 진짜 이런 꿈은 안 꾸시는 게 좋겠죠? 예. 그리고 고추꿈. 고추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고추꿈은요, 내가 밭에서 바구니에 고추를 가득 담겨져 있는 꿈을 봤다. 고추밭에서 고추가 가득 담겨져 있는 걸 봤어요. 내가 딴 게 아니라 그냥 바구니에 고추가 가득 담겨져 있어. 이거는 구설수, 소송, 시비, 관재, 안 좋은 꿈입니다, 여러분들. 네, 고추가 가득 담아져 있는 꿈은 안 좋은 꿈이에요. 허나 내가 밭에서 빨간 고추를 가득 담아가지고 집으로 들어오는 꿈, 이 꿈은 혹시 임신 중인 여성분들, 예, 임신 중인 여성분들이 꾸거나 아니면 집안에 누가 임신 중이다 하면은 장차 태어나서 이 아이가 머리가 엄청 좋은 아이가 태어나서 집안에 불을 일으킨다. 한마디로 이 아이가 집안의 복덩이가 되는 꿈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집안에 그러면은 임신한 분이 안 계신다 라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집안에 횡재수가 있다. 집안에 경사가 있을 일이다 라는 꿈입니다. 또한 내가 고추를 따서 바로 먹는 꿈, 예, 밭에서 시퍼런 고추를 바로 따서 먹는 꿈은 무엇이냐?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될 꿈, 암시라는 꿈입니다. 잘 들으셔야 되는 게 누구냐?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커플분들, 예, 남성, 여성분들 잘 들으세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그 남성, 여성분들이 이 꿈을 꾸신다면은 새로운 거, 전에 만났던 인연은 잊어버리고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인다라는 꿈입니다.
이 꿈은 솔직히 밭에서 고추를 따먹는 꿈은 이거는 일반 남성 여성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예, 기혼 남성 여성분들은 해당 안 돼요. 미혼인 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요, 기혼인 사람들은 해당이 없습니까? 아니요, 해당이 있죠. 고추를 따먹는다. 네, 혹시라도 고추를 따먹었다 하시면은 집안에서 부부싸움이 일어나셨다면은 그 부부싸움이 그냥 눈 녹듯이 샥 녹는다는 꿈이다. 한마디로 부부관계가 안 좋으신 분들, 부부관계가 안 좋으셨던 분들은 부부관계가 원만하게 흘러가서 서로 기분 좋게 화해할 수 있는 꿈이다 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제가 이제 또 밤과 고추 꿈을 여러분들께 해몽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신도령이 요즘에 너무 부지런하지 못해서 네, 영상을 자주 못 올렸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올려드린 것 같아서 참 송구스럽습니다. 신도령이 앞으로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주말쯤이면은 저희 나라를 관통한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또 전국에 이제 계신 분들, 아무쪼록 수도권 계신 분들 비 피해 없으시고, 예, 태풍 꼭 피해가 없으시길 신도령이 꼭 간절 간곡하게 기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피해 없으시기를, 예, 기원 드리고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 다 100억 부자 되시고 좋은 꿈만 꾸시고 안 좋은 꿈 꾸지 마시고 좋은 꿈만 꾸셔서 꼭 부자 되시고 좋은 인연 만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신도령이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